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열 번째 시간이네요. 자, 여러분들 그동안에 좀 많이 좀 음, 어떻게 이해하셨어요? 혹시 이제 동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의문사항 있으시면 전화를 주세요. 그러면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성심껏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관음궤자형, 앞에서 이제 선인도 있었고 그 다음에 대사도 나왔고 미녀도 나왔어요. 이 관음이라는 건 뭘까요? 부처죠, 부처. 이게 부처라고 하면 좀 약간 붙이기가 굉장히 힘들죠. 어떻게 해서 부처가 되느냐 라는 것은 이제 여기서 이제 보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그 형국 자체가 굉장히 화려해요. 화성체, 토성체, 목성체, 목성체. 그 다음에 앞에 어, 잔도 있어요. 잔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특이하게 올라온 천봉도 있고, 여기도 실질적으로 이제 보개사 비슷한데 또 사격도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국세가 이제 어, 부처가 무릎을 꿇고 앉아있는 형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제 어, 유심히 보셔야 될 것이, 왜 부처라고 했고 관음이라고 했고, 이게 항상 뭐라고 했어요? 이 상을 보면서 왜 여기다가 이러한 형상의 이름을 붙였냐 하는 것이죠. 자, 부처는 뭘까요? 사람이죠? 사람은 뭐예요? 사람은 목성체나 금성체가 사람이 된다고 그랬죠. 자, 당연히 목성체니까 사람으로 붙였죠. 그런데 화려하고 뭔가 신비로운 감이 있고 앞에 병이 있더라. 어, 잔이 있으니까 이걸 부처로 본 거예요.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꼬고 앉아 있으니까 야, 괴자다. 무릎을 꿇고 앉아 있다. 이렇게 본 거예요. 자, 그래서 목성체이기 때문에 부처, 사람이고 사람도 부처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 그런데 혈이 여기 바로 주산 밑에 내려와 있는 유혈이 있고 뚝 떨어져서 밑에 평평한 곳에 혈이 또 하나 있어요. 자, 여기서 주시할 것, 여러분들. 이 둘 중에 어떤 것이 혈이냐는 얘기죠. 보통 사람들은 어때요? 아, 목성체 주산 밑에 떨어지는 유혈, 여기가 혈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죠. 자, 봅시다. 사람, 남자는 어디다? 자, 서 있을 때하고 앉아 있을 때하고 대체적으로 앉아 있다면 대개 가슴이나 심장이나 가슴이나 배꼽에 쓰죠. 근데 밑으로 좀 내려왔죠. 배꼽 밑에죠. 그러니까 낭심혈이란 말이에요. 이걸 남자로 부처라고 했으니까 남자로 안 되겠죠. 안 되겠죠. 여자라면 낭심혈이 맞아요.
두 번째, 목성체로 급하게 떨어져 내려왔어요. 급하게 떨어져 내려온다? 급하면 혈이 돼야 안 돼요. 자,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할 기회가 있겠지만, 항상 어떻게 모든 것이 이렇게 응축됐으면 축에서 움직여서 동에서 쭉 내려와서 이렇게 해서 평이 돼야죠. 평이 됐을 때 여기에다 혈이 되고 앞에가 청룡백호가 마-, 물이 가로막는다. 이렇게 가로막아야지만이 여기에가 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갖다 축이라고 그러고 이걸 동이라고 그러고 평이라 된 거예요. 이게 평평하지 못하게 쭉 내려갔으니까 여기에는 삐, 뼈, 어, 어때요? 가, 빗딱지니까 여기는 혈이 없죠. 그러니까 뚝 떨어져서 여기에가 혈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통 사람들은 여기에다 혈을 찾는데 왜 내려와야 되느냐? 급하기 때문에 안 되죠. 특히 나중에 이제 그 여러분들이 그 동물의 형상, 즉 사자, 호랑이가 딱 엎드려 있는 상인데, 호랑이는 어때? 딱 엎드렸으니까 밑에가 어, 급하죠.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와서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밑에다가 여기가 혈이 된다라고 본 거예요. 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보면, 여기에서 보면 이렇게 여기 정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은 여기서도 이렇게 같이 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것은 이 혈을 갖다가 두 개를 갖다가 어디다 써야 되느냐 하는 혈수, 즉 두 개의 묘가 있는데 아래에 있는 현무봉은 목으로, 이것은, 이것은 위에 있는 것은 준급하죠. 그러니까 이게 쓸 수가 없고, 그래서 항상 평평한 것. 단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우백호가 너무 짧지 않느냐. 그런데 어때요? 여기에 또 사격이 받쳐주지요. 이렇게, 그죠? 여기가 받쳐주기 때문에 큰 외백호, 외, 어, 우백호, 외백호가 받쳐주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물이 바깥으로 돌았죠. 그래서 여기다 쓸 수가 있다. 다음에 위에 있는 혈은 급하고 음혈이다. 즉 아까 얘기했죠. 낭신혈이 되겠죠. 음혈. 즉 여자라면 음부혈이면 여자라면 쓸 수가 있어요. 하지만은 여자라도 안 되는 게 뭐냐면 급하니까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어디 가서 혈이 되냐 안 되냐는 왜 평평해야 되죠? 왜 그럴까요? 평평해야지 물이 이렇게 합수가 되겠죠. 분합이 되겠죠. 급하면 어떻게 돼요? 쭉 빠져가죠. 이렇게요. 근데 이게 평이 되면 어떻게 돼요? 평이 되면 여기서 분이 되면 이렇게 합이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분합이 돼야지, 여기 도두가 있으니까 분합이 돼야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이 돼야 된다. 즉 평처다라는 말을 많이 쓰지요. 자, 전체적으로 이 상은 부처다.
부처가 무릎을 꿇고 있는 형상인데 이걸 갖다가 다리를 본 건데 실질적으로 급하기 때문에, 그리고 왜 부처라고 했느냐, 이 앞에 아름다운 잔이 있으니까 잔을, 잔이 있다. 뭔가 제를 올리는 거죠. 뭔가 이렇게 그, 어, 올리는 거죠. 그러니까 부처로 본 거죠. 절에서 이렇게 붙이는 공을 들이는 거. 그래서 본 거예요. 그래서 혈은 어떻게 쓴다? 자, 급하기 때문에 뜻, 내, 밑으로 내려와서 평, 평한 곳에 썼다. 그래서 이 상에서는 우리가 형상은 그 관음이라고 했고 관음 계자형이라고 했는데 혈은 왜 밑에가 되느냐? 평평한 곳이기 때문에 여기가 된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이런 형상에서 이치를 보자는 거예요. 이치는 볼 때는 항상 내기와 외기를 보자는 거죠. 내기와 외기. 자, 내기는 뭐예요? 조산에서, 조산은 할아버지는 화성체 녹이죠. 어마어마하게 기운이 세죠. 그 다음에 토로 내려왔어요. 자, 화생토니까 화는 금이 되면 밑에가 금이면 녹이죠. 나무는 불을 태우죠. 근데 토에서는 살 수 있죠. 이게 화생토니까 화가 녹이 굉장히 녹봉이 강해요. 그 다음에 여기서 태식을 해가 다시 또 목을, 나무를 내려왔어요. 이게 이 화가 강한 화가 나무를 태운다는 것보다도 이 나무 역시도 위에 토가 있으니까 나무도 뿌리 박죠. 그러니까 이 나무도 살 수 있는 거예요. 즉 나무는 뭐예요? 목성체는 문관이다. 자, 그러니까 이 나무를 갖다가 불로 태우니까 어때요? 나무가 빛이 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정확하게 전부 다 뭐가 나와요? 문관의 귀가 나타나죠. 문관의 기실. 그리고 쭉 내려와서 목성체에서, 자, 목성체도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가 정출이죠. 정출로 안 오고 왜 옆으로 갔을까요? 자, 여러분들 자 생각할 때 정출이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정편을 논할 때 몇 가지 규칙이 있다고 그랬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어, 배워봅시다 우리가. 자, 정리다. 정편을 논할 때는 항상 자, 목석, 목성체, 그 다음에 화성체, 수성체. 자, 나무는 어때요? 뿌리가 지 멋대로 가있죠? 그렇기 때문에 정출로 안 내려도 돼요. 옆으로 가세요. 그 다음에 화성체, 불이 사방으로 튀죠. 그러니까 화성체 역시도 여기 가도 되고 여기 가도 되고 사방으로 가도 돼요. 수성체도 마찬가지. 물도 자유자재로 흐르죠. 그런데 중요한 것, 두 개의 형상, 어떤 거? 금성체와 토성체는 가운 밑으로 정출로 내려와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것을 잊지 마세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목성체인데 여기로 내려야 되는데 옆으로 내려가서 상관없어요. 그리고 목성체에서 내려와서 급하기 때문에 됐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기운은 뭘까요? 문관의 기운과 굉장히 귀한 기운이 나타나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 정도 화로 내려와서 목으로 이렇게 토로 내려온 건, 이런 것들은 거의 군왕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임금. 이게 임금이 되는 자리들은 전부 다 이런, 이런 자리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내기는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여기도 얘기했죠. 화는 조부, 토는 태식, 오목이 됐다. 그래서 귀가 강하다. 오목이 횡으로 또 특이해. 즉 다섯 개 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굉장히 특이해요. 원래 이것은 하나밖에 안 받지만은 횡으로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어마어마한 기운을 가지고 있죠. 또 화토목으로 굉장히 잘 되어 있죠. 화는 토에서 살고 목은 토에서 뿌리받고 서로 상부상조를 하기 때문에 이 목은 어마어마한 기운이 있다. 그리고 이 녹봉 기운이 거의 군왕의 기질이 나온다. 자, 외기 봅시다. 외기. 자, 여기 보면 잔병이 있다고 그랬죠? 자, 잔이 있어요. 어, 귀 형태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에 문필봉이 있어요. 천봉이 있어요. 근데 과거급제를 하고 굉장히 귀가 나타나고, 또 여기에도 천, 천필이 또, 천봉이 또 있어요. 여기는 이제 보개사 비슷한 게 있는, 있는데, 자, 실질적으로 물길 역시도 굉장히 구곡수로 내려가죠. 멀리 가죠. 그렇기 때문에 외기 역시도 평지에 천봉이 있고 명당에 뾰족한 돌이 있고, 이게 이 돌이 수풀처럼 돼 있다. 굉장히 귀가 강하다는 얘기죠. 화성체로서, 그죠? 그래서 조수가 수격으로 나간다. 이 물 역시도 굉장히 안 보이게 나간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외기 역시도 굉장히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이러한 상에서, 이러한 형상에서 이러한 이치, 내기와 외기는 어떤 굉장히 군왕의 기질 정도 가지고 있더라. 자, 그럼 봅시다. 과연 정말 나왔는지. 이 산도는 왕군, 양군 왕의 조다. 군왕이 된 양씨의 할아버지 묘다는 얘기예요. 군왕이 됐죠? 왜? 화생토, 또하고 토하고 목하고 같이 어마어마한 녹봉이 나오죠. 저 외지, 외, 외기도 역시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청, 청룡백도 정확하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혈도 급한 데 쓰지 않고 밑으로 내려갔죠. 여기는 이, 이 사람은 그렇게 큰, 크게 되지 못했겠죠. 자, 여기가 혈이니까. 그래서 실질적 고과에 등재하고 십오 년간 오부에서 큰 벼슬을 했다. 어마어마하죠. 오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부 대신이 있잖아요. 자, 그리고 어때요? 또한 오 년 후에 군왕이 되어 따르는 사람이 많았다. 오 년 후에, 자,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결론적으로 오 대 후에는 결, 군왕이 됐다.
참 대단하죠? 자, 이렇게 정확하게 어떠한 기험, 즉 영험이 나타난 것을 발복고 나타나죠. 그런데 어땠어요? 이 음혈에 여기다 낭심혈이라고 그랬죠? 특히 남자는 낭심을 쓸 수가 없잖아요. 그죠? 여자라면 모르는데. 근데 이걸 갖다가 남자로 했고, 그 다음에 또 급하기 때문에 여기는 안 돼요. 특히 그래서 음혈은 절하고 비나였다. 여기 쓴 사람들은 대가 끊기고 부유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자, 실질적으로 이런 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느껴야 되는 게, 최원정이 뭐라고 했냐면, 요즘 사람들은 화성의 불꽃이 나오니 즉 놀라서 굉장히 싫어하지만, 이런 데서 즉 오성이 맞, 오성이 부합이 되면, 부합이 되면 군왕이 나온다는 거예요. 어찌 피하겠느냐? 땅을 버리고 남남하겠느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무조건 화성체는 나쁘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어, 여러분들 이제 하나 아셔야 될 게, 녹이 나온다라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오성체, 오성문에서 어떻게 얘기를 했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목은 문장가지요. 화는 독, 독봉이죠. 금은 무관이죠. 그 다음에 토성체는 재설, 재물이죠. 수성체는 수랴죠. 근데 여기에서 문장가로서 출세를 해야 되고, 그러면 뭐예요? 대신이 되겠죠. 과거에 급제하겠죠. 자, 무관으로 급제하게 되면 뭐가 돼요? 장군이 되겠죠. 이 장군이 되든지 대신이 되든지 군왕이 되려면 이 녹이 들어가야 돼. 녹봉. 녹봉이 되려면 이 화가, 이 화로서 금을 녹여야지만이 칼과 방패, 무관, 무관이 될 수 있죠. 또 나무도 어때요? 불로 태워야지 빛이 나죠. 특히 이제 쇠로 다듬어도 되겠지만 이러한 것을 작용을 하기 때문에 화성체는 실질적으로 큰 인물이 나거나 장군이 되거나 군왕이 된다 했을 때 실질적으로 이렇게 화성체가 조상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음, 아마 여러분들한테 저기 그 뭐 이성계 오대조 묘 가봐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화성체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북악산, 즉 어때요? 북악산 뒤에서 내려오는 거 전부 다 완전 화성체로 내려오면서 목성체 쭉 내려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조 오백 년이 거기에서 경복궁에서 번창을 하는 거죠. 참 이처럼 여러분들이 정확한 풍수적인 해설을 가지고 한번 해보셔, 어, 해야지 정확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오늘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십 회에 걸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강의를 쭉 했었어요. 어, 앞으로도 이제 계속 종종 제가 계속 올려드릴 거예요. 하지만은 이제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온라인으로 한번, 어, 동영상 강의를 좀 기본을 가지고 탄탄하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혹시, 어, 이 강의를 보신 분들은 전화를 주세요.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동영상으로 온라인으로 이제 줌이죠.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혹시 그 강의 들으시고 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전화를 좀 주세요. 제 전화번호 아세요? 공일공 오육삼팔 육구공오 핸드폰으로 전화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주한 앞으로도 계속, 어, 실질적으로 그동안에 여러분들 풍수지리를 배웠다고 하지만은 이렇게 간결하고 하는 옥수진경의 이론을 가지고 하면 아마 저도 이제서야 이걸 이제 배웠기 때문에, 아니 굉장히 십 년만 일찍 배웠더라도 제가, 어, 좀 낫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그래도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이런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